번.
어.
진짜 좋아.
그럼 램 나오는 거 있다.
맞아, 맞아. 옛날 감성.
어.
어, 라자다.
위도.
아, 위에 있다.
아이씨, 둔피의 위도.
어, 네, 그래.
난 죽었다.
좀 돌아.
이렇게 니한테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면 이제 뚝배기 터지는 기라.
아직 이 층이다.
니, 어, 내가 간다. 이 층 올라갔어.
둔피 뒤 이 층 돌았다.
힐 줘야 돼.
어, 어. 뭐야?
호텔에 야타 돌아서 짬뽕이 죽음.
다리 안 잡았어. 와, 너무 아픈데?
와, 이거 둔피. 괜찮아. 짬뽕이가 잡아줄 거니까.
맞아.
둠피 공 삼십이.
일로 둔피 온다.
<laughs>
<laughs>
진짜.
<laughs>
아이고, <laughs> 짬뽕이 미친. 아, 불이할 걸 그랬다.
아, 안 해도. 야, 그 쉴드, 쉴드 다 있어서 안 죽더라.
아, 진짜 공유할 때 실드 차는 게 너무 존나 역겹다.
뭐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니까.
어, 이거 뭐야, 이 씨방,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야,
지- 재워놨어, 재워놨어.
야,
야, 쟤 깨운 사람 잠만.
어?
나이스.
나이스.
가만!
어, 대전, 대, 대전 왜 깨우냐?
나이스. <laughs> 어!
<laughs>
어, 미안.
어, 난 막았는데.
아, 제발. 그래, 그래, 그래.
살렸어, 살렸어.
오, 막냐? 나 힐 밴. 아, 막, 미안, 컷.
아나필.
에이.
진짜 아나필.
아, 뭔 필이야. 어.
이걸 조져.
아, 병수가 큰일 났다.
어, 나, 나도 큰일 났다.
<laughs>
여기 눈빛 밑에 있다. 아,
나이스.
씨씨 나와봐.
씨발, 미안.
오른쪽으로 나와봐.
아, 괜찮아. 나, 난, 난 산다, 난 산다.
김구리, 김구리, 김구리.
그래, 그래, 괜찮?
어, 어, 아니.
뭘 느려.
와, 씨.
빨리 와, 스탄.
어, 뭐야.
야, 개구리 좀 빼야 돼, 개구리 빼야 돼, 개구리 빼야 돼.
개구리, 개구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어, 나 머리에 화살 박혀 있어.
필.
아, 방벽. 또 프레스 반.
왔나, 왔나.
이거를 못 가.
얘네 뽕 채우나 봐.
지금.
준비 안 묶였어.
온다.
어, 용.
어, 아나 잘 가.
야, 야, 너네 위에, 너네 위에, 너네 위에 그거 있어.
아, 하필 절로 오네.
필, 필, 필. 알았는데, 아. 겁나 나약하다, 씨.
아, 둔필, 너라도 잡고 싶은데.
니도 고마 tum피, tum피 해보라.
얘 자, 자탄 썼어?
망치 육십오다.
자탄, 자탄 썼어?
안 썼어.
아니.
아직도?
팔십일, 팔십이.
아, 아, 어, 아, 진짜? 아, 하긴.
자탄에 둠피궁 오지 않나?
아.
아니, 썼어.
자방 빠진 거.
둔필 썼어.
아, 썼어?
왜 빨리 차.
그럼 호응할 거 나노밖에 없어.
빙글 주방 몇 초?
어, 초월 뺐다.
어?
주방 몇 초, 몇 초, 몇 초, 몇 초?
있어. 어, 어, 뭐야. 왜, 왜 망치 있냐?
와, 그냥 썼어.
빙글이 이남 주방 줘.
어. 뒤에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땡땡땡땡땡땡땡땡땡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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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야타 오른쪽.
뒤에 봉철, 뒤에 봉철이 있다.
야, 또 부조화.
조심 조심해.
어.
야, 봉철이 드리프트.
예예예예예. 나이스.
아나.
아, 요요요요. 나이스. 앞에 한 명 더.
앞에 한조.
어우.
나 한 점 못 잡.
한조 너무 멀어.
맥클이 나왔다. 이 새끼 왜 나한테만 있어서 그런가?
입 터졌어?
어.
언제?
언제?
좀 더 분발하라 하던데.
좀, 좀 더 노력. 어.
<laughs> 아, 노력하라 그랬나?
아, 진짜?
뭐라 하던데? <laughs> 눈웃음 두 개 치던데.
어, 하늘 쳐다보는데?
프레이 나눠 준비? 오우야, 아파라.
어.
여기, 여기 음파 바뀌었다.
음, 팍, 팍 바뀌었다.
오케이, 나 좀 뺄게.
팟팟팟.
<laughs>
오.
이걸로 주방 있지?
요요요요요요.
와있어.
야, 개구리 바뀐다, 니 바뀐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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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김구리 정신 차려!
나눠줘.
<laughs> 그래, 나와. 살릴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이 층에 한조.
너 살려줘! 얍!
너 왜, 너 왜 여기 있냐?
어, 누구 같이 있어.
한조 필. 한조 필.
아, 같이 있어, 누구. 오른쪽에 아직 누구 있는데? 맥클인가?
어우, 이걸 못 맞춰.
일 자랴, 자랴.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나이스.
이게, 아니, 나 맥클이 죽었나?
아니야, 아니야. 아직 있어.
자탄 펄스하자.
어.
걔 어디 갔냐? 이 변태.
에헤.
있어.
주자방 빼고.
응, 주자방 빼고 쓸게.
나 먼저 들어가 줄게. 차 탔어.
아.
아, 뒤에
뭐야?
야, 위에, 위에, 위에.
맥크리.
나 주방 없어?
어.
어, 어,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용 때문에 빼, 어, 숨을
쉣.
아, 용 때문에 죽었다.
수가 없다. <laughs>
야, 구멍 안 켜졌다. 어, 나 있어.
아, 씨씨.
얘 망치 있다?
씨,
<laughs>
근데 이거,
어, 뭐야.
어, 어깨빵 당함.
근데 없어.
야, 너 터치만 하면 이거
그니까.
네 명만 더, 네 명만 더.
어.
<laughs>
양심 진짜.
어, 다 잡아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깝다.
나 터치 되는데.
어, 막타하면 될 듯? 우리 다 있어.
어,
그럼 간다.
어. 망치 있다.
들어가.
어, 어, 이거 눌렀는데, 눌렀는데.
아, 석양.
아, 으, 맥크리 필.
아, 얘, 어? 얘 제 방벽, 얘는 라인에 방벽 켜줬어.
아, 으...
와, 안 맞.
나도 한쪽 꺼내야 되겠다.
아, 그래, 그래. 얘 자탄 썼어?
아니,
너무 아파.
안, 안 쓰지 않았나?
아, 뭐야?
안 썼다.
이상하게 루슈를 들어.
음.
어, 한쪽 이쪽 있다.
<laughs>
뭐, 뭐야?
아, 왜, 왜, 왜?
야, 루슈 해줘, 루슈 해줘. 라인 드릴게.
모이라 루시우 해달래.
아니, 이미 나왔어.
방벽 가는 중. 방벽을 가는 중. 방벽 깨졌다.
가자!
주방
하나,
망치 뺐?
있다.
둘, 셋!
고!
야, 뒤에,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뒤에 앉아.
뭐야, 깜짝이야.
와, 진짜 존나 아파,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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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살려주세요.
와, 씨. 모이라 힐 쩔어요, 지금.
아이.
나이스.
방벽 가는 중.
아!
이 층 애쉬,
위에, 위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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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깜피.
나이스.
아.
이걸 조심.
아, 나 잡았다, 저거.
어, 나 힐 다 썼다.
어.
루시필!
<laughs>
루시 컷.
야, 야, 충격시키고 와, 빨리. <laughs> 주유소가, 주유소가 충격시키고 와, 빨리.
봉 안 보여.
나 힐 한번 가면 나이스. 나 이거, 구리야, 나 이거 있다.
오케이.
어, 오케이.
나, 나, 나도 있다, 나도 있다.
라인 채워놨어?
가자.
난 없어, 근데.
아, 니에 니 없노! <laughs>
차단 카운터 융화로 해.
어. 어.
애쉬필. 아이, 아이. 참, 참 바로 걸어도 돼?
위에 뭐 있다.
아따, 아따, 아따.
내가 컷, 컷, 컷.
어, 어, 안 해도 될 듯?
봤냐, 봤나, 봤나, 봤나. 모이라, 봤나.
뭐, 뒤에 애쉬 있다, 이 층에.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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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야, 힐, 힐 다 썼다.
<laughs>
<laughs>
힐 다 썼다.
있어. <laughs> 쟤네 자탄 진짜, 아, 아까 썼지?
어.
먼저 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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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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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저 왜 들어가?
맞다.
잘 모았다. 너무 잘 모았다.
너무 잘했, 아. 망치겠.
까?
나이스. 라인 필.
우리 뒤에 루시우?
에, 애쉬 올라갔다.
별, 별거 없노.
에스필.
야, 이거 먹고!
이거 맞아줘. 나도 맞고. 에너지 백이다.
바꿀, 바꾸려고 했나?
왼쪽, 왼쪽, 애쉬. 애쉬 피, 반.
아, 밀지마, 개새끼.
아, 안 되냐?
애쉬 반피, 애쉬 컷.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후방,
준 거야.
오케이.
나이스. 어?
아, 이 개잘 재우네.
어?
나이스.
이거 왼쪽에 한조 있어.
야, 우리 모이라, 너 플레, 트래킹. 아, 트래킹.
<laughs>
위에 뭐 있니? 뭐 또각또각 들었니?
한, 한 말해?
아, 있네. 아.
어, 힐 밴. 미안. 반디.
우리 딜라인 힐 밴?
주방에 있어.
어이, 다 썼다, 야.
아, 벌써 빠졌다.
한조 왼쪽 이 층 올라갔다.
나 힐 좀, 힐 좀.
아니, 이 층 다 먹는다, 계속. 이 두 명이서, 세 명이서 먹었다, 이 층.
어? 그, 쓰지 마, 쓰지 마.
어, 어, 트레 죽었네.
아, 이 층 다 먹혀.
빼자, 빼자, 빼자.
잘해, 살아, 잘해, 살아.
밥 있다, 밥.
망치 있을 거야.
빠빠빠빠빠빠빠.
오, 씨, 잘 쏜다잉.
자, 가자, 가자.
아, 자리야 일로 온다, 씨.
가자.
힐 밴.
자탄 있나? 야, 나, 너도 나 힐 줘, 이씨.
어, 나 던졌어.
아, 밥, 씨.
과연 보여주나?
<laughs>
<laughs>
어디 갔노?
녹았어.
아깝다.
카노?
이 층 봐줄 사람이 없다 근데. <laughs>
그니까.
세 명이서 먹어보니까 답이 없던데?
<laughs> 개무섭겠네. 나가자.
아니.
아.